포기해, 포기해.
아, 오케이, 확인, 확인.
이거 안경 써.
안경 썼어, 안경 썼어.
일 등 해라. 나 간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꼭 일 등 할게, 친구. 화이팅! 안 돼. 에, 갔어. 오늘은 안 돼. 친구가 나를 위해 옷을 벗어줬기 때문에. 노, 노, 녹화? 실화로? 나 여기 차 안 나오는 거 처음인데? 어제부터 왜 이렇게 차 안 나오는 데가 많잖아. 자, 페리. 어, 깜짝이야. 뭔 소리야? 와! 이야. 너도 오질나게 못 쏘는구나, 너도. 야, 내가 친구의 그거, 그게 있어서 죽어줄 수가 없다, 야. 너 엠포인데 나한테 친 거야? 좀 심각하지 않냐? 스크스 들래. <laughs> 저기. 킬. 저쪽 위. 얘는 어디 갔대? 아, 딴 데 쏜다. 버기 뭐야? 버기 뭐야? 아씨, 너무 양각이다. 나 친구랑 일 등 하기로 약속했어. 그래서.
포기해, 포기해.
아, 오케이, 확인, 확인.
이거 안경 써.
안경 썼어, 안경 썼어.
일 등 해라. 나 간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꼭 일 등 할게, 친구. 화이팅! 그래서 안 되겠어. 돌아다녀야겠어. 쟤를 잡는 걸 포기한다. 배틀그라운드는 생존 게임입니다. 저 집에 한 명 있겠다. 왜 저기 세웠지? 뭐야 쟤? 길리 먹으러 갔다 올까? 말까? 고민이다. 길리니까 가자. 아니면 됐어. 이거 빼고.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은 할 수 있어.
아, 길리 완벽해. 사주경계 철저하게 하면서 나는 지금 친구가 준 안경을 쓰고 있다. 근데 이렇게 하는데 나 어차피 일로 넘어가야 되잖아, 그치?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. 하, 애매한데. 열일곱 명 이제 뒤쪽에 한 다섯 정도 있고 그렇게 생각해. 무조건 내 주위에 둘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. 요 앞에 하나. 다시 저 앞쪽에 한 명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여기 위쪽에 하나, 저 앞쪽에 하나. 또 미친놈이 차 소리 내면서 오네. 에이씨, 내 앞에까지 왔어. 자, 쟤는 내가 잡았고, 이, 삼, 저쪽 앞에 한 명. 드링크 하나 먹어주자. 음, 친구야, 내가 못했다. 너무 아질했다.
일 등해라, 일 등해라, 일 등해라, 일 등해라.
야, 애땀 어딨냐. 아, 그래, 이쪽, 이쪽은 확실했어. 아, 아까 가는 게 보였구나. 야, 이 새끼 이거. 야, 잘 쐈네. 아씨, 그래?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